안녕하세요, 경희입니다. 절세고수 네번째 기연 패황 조이엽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황 조이엽은 선행 퀘스트로 천도봉 하층 의뢰 불로불사의 정체를 완료하면 개방됩니다. 서천교역지에 있는 여우정을 찾아갑니다. 이제 가는 방법은 설명하지 않아도 눈 감고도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여우정과 대화합니다. 한국 청하러 왔다고 말하니 듣고 싶은 게 따로 있는 게 훤히 다 보인대요. 하지만 추천하기가 좀 꺼려지는 인물이랍니다. 한때 패왕이라 불리는 의협심 넘치는 영웅이 있었는데 불우한 사고로 가족을 모두 잃고 이젠 아무나 죽이고 다닌대요. 그분을 다시금 예전의 모습으로 돌릴 수 있길 바란다며 도관으로 가보래요. 도관마을 주민 엔피씨 목록에 박무염을 찾아갑니다. 박무염에게 말을 걸면 어려운 부탁을 하나 들어달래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비밀이지만 더 이상 어쩔 수 없다며 아이가 아빠를 찾고 있대요. 과거 패왕이라 불리던 조이엽을 찾고 있다고 말하니 자신은 조대인 댁 식객이었는데 사람들이 조이엽에게 마물 토벌을 맡기곤 마물들이 쳐들어오니 그의 가족들을 방패 삼았대요. 자기도 그랬으면 안 됐다며 후회하네요. 다행히 그의 아들 조이강이 살아있대요. 아주 똑똑하게 잘 컸답니다. 아빠를 찾고 있다며 조대협에게 전해달라고 말합니다. 천도봉 상층 어딘가에 있을 거래요. 그냥 가면 말이 통하지 않을 거라며 천혈마왕의 증표를 들고 가라고 하네요. 도관마을 어기식에게 갑니다. 천혈마왕의 증표를 만들기 위해서는 불사 백기장의 부적 두 개와 정령보물 원령의 부적 한 개, 원령의 검붉은 꽃 한 개가 필요합니다. 원령의 검붉은 꽃은 차원의 문 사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정령 보물패로 정령 보물패 상자를 만들어 상자를 열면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불사 백기장의 소환서를 넉넉하게 제작한 후에 마방진 사 층으로 입장합니다. 봉인의 방으로 이동해 불사 백기장을 소환해 처치한 후 불사 백기장의 부적을 구해 어기식에게 돌아가 천혈마왕의 소환서를 제작합니다. 지금까지 증표를 얻을 때 확률로 봐서 바로 나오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소환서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 갈게요. 천도봉 상층 명소에서 천암대로 이동합니다. 지도에서 열한 시 방향으로 경공을 이용해 날아갈게요. 바위를 따라 이동하면 비밀의 성소로 들어가집니다. 천혈마왕은 성소 열두 시 방에서 소환 가능합니다. 피통이 천삼백만이 넘어요. 잡는데 한참 걸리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으세요. 이번에도 저는 다섯 마리를 잡고서야 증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천혈마왕의 증표를 얻은 후 천도봉 상층 몬스터 목록에서 포악한 타쿤 위치로 이동합니다. 조이엽은 저 높은 곳에 있어요. 자, 이제 등반을 시작해볼까요? 도착하면 카오 상태의 조이엽이 있어요. 조이엽과 대화합니다. 증표를 보더니 몇 대쯤 버틸 만한 물건이 왔다며 어떻게 죽고 싶냐 묻네요. 당신의 아들이 살아있다고 말하자 당황하며 새치혀로 농락하지 말라며 흥분합니다. 과거 식객이었던 박무염이 어린 이강희를 찾아 키우고 있었다고 전하며 모른 척하면 방이강으로 살아갈 거라 말하니 그 말이 거짓이면 평생 죽는 것보다 괴롭게 해주겠다며 사실을 확인하러 가버립니다.
도관마을 박무염에게 이동합니다. 제 덕에 죽을 뻔했지만 아들도 잃었지만 고맙답니다. 마음이 허하다며 만두를 좀 먹어야겠대요. 아, 뭔데 슬프냐. 조이엽이 찾아와 아이를 데려갔는지 물으니 조대협이 감사를 전하겠다 말했대요. 만두에 양파를 많이 넣었나 보다며 눈물을 흘려요. 아, 왜 슬퍼. 천도봉 상층으로 가 조대엽을 만나보래요. 천도봉 상층 몬스터 목록에 고위용사 칸킨 위치로 이동합니다. 다리가 있는 쪽 절벽 아래를 내려다보면 조이엽이 보여요. 다리를 건너가서 조이엽이 있는 곳으로 뛰어내립니다. 갑자기 조이엽이 공격해오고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들을 데려갔다더니 아직도 살생을 이어갈 생각이냐 물으니 크게 웃으며 자신과 겨루고 살아남아 명성을 얻기 원하는 거 아니냐며 그걸 나에게 주겠다 말해요. 가족을 잃으니 패왕이랑 칭송 따위 필요 없더라며 아들을 찾았으니 부족할 거 없답니다. 앞으론 아들을 위해 살겠다며 이강희를 똘똘이 키워준 박무염에게 고기만두 재료나 대주며 살 거래요. 마지막으로 이기기 위함보다 지키기 위함이 강해지는 길이라는 충고를 남겨주고 기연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강함보다 더 강한 것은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함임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보상을 받으면 끝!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